처음 나온 사진 있잖아요.
네.
그 사진의 주인공이 누군지 모르겠지만
네.
그쵸.
아, 얘기할까?
런쥔이 아니야?
아, 지금 진짜로 얘기할까?
아, 진짜로 얘기할 거야?
진짜 진심으로.
아, 아무튼 그 나왔는데 그 사진 그 보고 되게 약간 많은 팬분들이 좀 놀라더라고요.
아,
되게 약간 컬러풀.
아, 근데 여러분 그게 그 뭐지, 자켓에서 들어가진 않은 거죠?
컨셉. 그쵸? 자켓.
그냥 이미지인 거죠?
나도 잘 몰라.
지금 우리
근데 이미지.
아, 자켓 아니야?
야, 우리 그런 얘기는 이따가 하는 걸로
회의하고 있는 거야 지금?
나는 근데 런쥔이 아니야 그거?
합시다.
아, 솔직히 그거는 아니,
나였나?
런쥔이야.
딱 봐도 아니지.
제가 확실히 알아요.
그럼 나도 확실히 알아.
나도
아, 진짜?
우리 다 알아.
확실히 알지. 천러 아니야?
어, 그러면
누구야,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
아니야, 런쥔이야 그거.
그래.
장난이고.
그지?
어?
너지?
나야?
응.
어?
그거 탈 쓰고 이거 찍은 사람 런쥔이.
뭐, 저 마피아 하는 거야 지금?
해찬이 아니야?
나
난데?
아니, 이게 지금 이거 장난이지?
아니야.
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나 진짜 약간 오랜만에 이거여서 약간 감 못
아, 나는 약간 너무
딱 봐도 해찬이잖아, 얘들아.
잡았다.
누굴 속여?
아하!
아!
해찬이가 유일하게 다리털이 없는 애. 그래서 보시면은 다리가 매끈매끈해요.
다 털?
깔.